4월 4주차 거래될 만한 매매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은 15억 4천만 원에서 17억 3천만 원, 34평형은 18억에서 21억, 45평형은 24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교통, 교육, 자연, 인프라 모두 한 걸음에 누릴 수 있는 금호파크힐스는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실입주 및 갭투자 관심 있는 분들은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금호파크힐스 자연환경부터 보겠습니다. 어린이공원 그리고 2만여 평의 대연산 배수진 공원이 가깝고 응봉근린공원도 가까워 언제든지 산책 나갈 곳이 아주 많은 힐링단지입니다. 또한 교통편으로는 5호선 신금호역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다음은 롯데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도보로 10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마트까지의 거리를 알아보았습니다. 자차로 10분 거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단지와 가깝게 금호초, 금북초, 금호여중, 금호고, 동산사립초 등 다양한 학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